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. 저는 십칠 일 만에 지금 킵장을 왔거든요. 근데 제 일은 안 하고 지금 <laughs> 여기 다육피아님이라고 유튜브 하시는 그 언니가 있거든요. 언니가 키우고 있는 코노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쭈글쭈글 하-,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런 꼴 못 봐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핀셋으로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탈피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여기 하나에서 지금 얼굴이 세 개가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신기하죠? 너무 귀엽습니다. 여기도 보면, 어, 이렇게 살짝, 이럴 때는 애, 아이들이 상처 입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벗겨주면 얼굴 하나에서 지금 여기 세 개 생겼잖아요. 여기는 몇 개가 들어있을까요? 이렇게 한번, 어머, 여기도 <gasps> 와, 성공입니다. 출산들 하네요. <laughs> 지금 어머 세상에, 얼굴 하나에서 네 개, 여긴 세 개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까요?
와, 다둥이?
요렇게 해줘야 아이들이 얼굴도 몸집도 키우고 또 색깔도 빨리 들어서 어, 예뻐진답니다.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, 그리고 상처 입으면 안 되니까 물을 분무기로 뿌려서 하면 더 작업하기가 되게 쉽죠. 수월하죠. 요 아이는 바짝 말랐을 때 벗겨줘야 괜찮은 것 같아요. <gasps> 여기도 지금 얼굴이 네 개입니다.
와우.
와, 성공했습니다. 여기 요거 자연 탈피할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 얘가 바짝 말라가지고 그 떼어내기도 되게 힘들고, 또 떼어내다 보면 또 상처가 생길 때도 있고, 그래서 조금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gasps> 와, 지금 얼굴 하나에서 여기는 세 개. 어머, 완전 여기 언니 돈 버는 것 같으네요. 진짜 이거 살려면은 와, 대박입니다.
어떡해. 다둥이 엄마 된 거예요, 제가.
네, 요거 나중에 바짝 마르면 그때 떼어줘야 돼. 억지로 떼면 또 그 탈날 수 있으니까 여기 살살살살 여기도 한번.
음.
어머, 이건 안 되겠다. 어머, 여기 요 아이는 지금 거의 벗겨지는데요. 요 아이를 할게요.
네. 네.
저 아이는 조금 더 뒀다가 해, 해야 될 것 같아요. <gasps> 우와, 대박입니다. 저 이거 집에서 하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보기만 하면 이렇게 예, 해주고 싶어요.
음, 껍질 홀라당 벗겨질 때.
이렇게. <gasps>
근데 소영 씨 상처 안 내키고 잘하네요.
그죠?
음, 고수예요.
제가 어, 워낙 성격이 급해서 잘 못하는데 이런 거는 또 침착하게 한, 하네요. 어머, 이렇게 해서 네, 리톱스들 왜 해주냐고 막 그러는데 그거는요, 어, 이거 해줘야지 애들이 웃자라지도 않고 빨리 나오고 그 다음에 튼튼해지고 그 다음에 색깔도 빨리 들어서 성인이 됩니다.
우와.
지금 이렇게 몇 개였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얼굴에서 지금 한 얼굴에 세 개씩, 네 개씩, 네, 요렇게 들어있네요. 어머, 너무 재밌습니다. 신기하고 신비로운 다육생활인 것 같습니다.
우와. 새끼가 이런 색깔이었다가 이렇게 연초록으로 변했어요.
여기도 어, 이렇게 된 거예요, 언니? 아니, 요 아이도 진짜 너무 쭈글쭈글해서 지금 해주고 싶은데 이거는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나중에 해요.
그리고 <gasps> 어머, 너무 예쁘다.
와, 예쁘요.
그죠?
신기해.
너무 작업을 잘한 것 같습니다. 누구의 솜씨일까요?
형이와 다육생활 서영씨요.
네, 형, <laughs> 형이와 다육생활 꼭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. 지금까지 옆집 언니와 함께 했습니다. 다육피아, 아참, 다육피아 어, 치셔가지고 구독 좀 해주세요.
안녕.
<laughs> 다음에 다시 뵐게요. 그럼 안녕.
행복하세요, 여러분.
안녕.
안녕.